436번 보면 이차함수 나와 있죠. 맞죠? 네, 두 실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썼네요. 선생님이 보니까 예전에 푼 거 보니까 이렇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3분의 마이너스 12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4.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3분의 K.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 썼고, 자, 근데 요렇게 알려줬네. 맞죠? 그때 상수 K 값을 구해달라. 자, 곱셈 공식 변형인데 절대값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윤아. 합이나 차 알려주는 거 양변 제곱하면 내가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합이나 차 양변 제곱하고 있네. 선생님이 보니까. 자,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의 제곱은 36 이렇게 될 거고, 얘를 전개하면 절대값 알파의 제곱, 절대값 베타의 제곱 둘 다 어차피 알파 제곱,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플러스 2 절대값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요. 그게 36이 된다. 네, 네, 좋아요.